푸른 새. 아름다운 플로린 공주는 늘 외로웠어요. 계모 왕비의 질투 때문에 아무도 공주에게 다가오지 못했죠. 하지만 공주는 언제나 밝은 미소를 잃지 않았답니다. 어느 날 이웃나라의 용감한 아제르 왕자가 플로린 공주를 찾아왔어요. 왕자는 공주의 아름다움과 착한 마음에 한눈에 반해 진심으로 사랑을 고백했답니다. 하지만 이 행복한 모습을 지켜보던 왕비는 질투심에 활활 타올랐어요. 왕비는 몰래 마법사를 불러 아제르 왕자를 영원히 푸른 새로 만들어버리라고 명령했죠. 마법에 걸린 아제르 왕자는 낮에는 푸른 깃털을 가진 아름다운 새로 변했어요. 슬픔에 잠긴 그는 밤이 되어서야 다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 밤마다 푸른 새는 플로린 공주의 창가로 날아와 사랑을 속삭였어요. 공주는 푸른 새의 모습이 된 아제르 왕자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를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을 눈치챈 왕비는 또다시 계략을 꾸몄어요. 그녀는 플로린 공주를 성에서 가장 높고 좁은 탑에 가두어 버렸답니다. 푸른 새는 매일 밤 공주를 찾아 탑으로 날아갔지만 왕비는 온갖 마법으로 탑을 둘러싸 푸른 새가 공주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방해했어요. 왕비의 끝없는 방해와 음모 때문에 결국 푸른 새는 지쳐버렸어요. 그는 슬픈 울음을 남기고 플로린 공주를 영원히 떠나게 되었답니다. 홀로 남겨진 플로린 공주는 아제르 왕자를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 공주의 진심 어린 사랑과 굳건한 믿음은 마법의 힘을 이겨냈답니다. 마침내 아제르 왕자는 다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왔고 두 사람은 재회하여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플로린 공주와 아제르 왕자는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